아, 자, 한번 팔공산 또 한번 여러분들 한번 달려봅시다. 조용하네. 정결 뭐 웃다 웃다 한번 달려봅시다. 웃다 정결 받아봅시다. 팔공산 까빠의 정결, 부산 사시는 분, 경남 사시는 분, 정결은 뭐 아직 졸리요?
세계 각국에 다 거주하는.
아, 졸, 졸리냐고. 세 갖고까지는 <laughs> 필요 없고. 졸리냐고.
음.
그거 그거 들고 간대. 그러니까 뭔가 말 아무튼 마음의 준비를 안 하고 탔네. <laughs> 어.
음.
어디까지 찍었고 얼마나 볼라노? 와, 땀에 자 높이가 보니까 한 십일 미터. 안전점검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사를 쳐야 될 낀데 요 서울 사람들이 이렇게 등산로로 올라가기도 하고.
아, 와 이래 덜커덩거리노.
아, 누리카드 못 썼네. 어쩌스까
아, 이 꽃 봐라.
어쩌스까. 야, 이거 바람 여기 통로에 좀 시원하다. 이.
응.
아따, 상수리 나무도 많고. 야,
참, 요런 데 앞에서는 억수로 얌전해지네, 사람이.
그런 거 없는데. 그런 게 없어요. 어, 꽤가 꽤 팔백이십 미터가 꽤 높구나.
응.
그 간단한 게 아니네.
아, 이쁘다. 자연의 색깔은 너무 이쁘다.
아직 색깔이 안 변했네. 한참 가는구나. 이거 올라가다가 폭포수 내려오구나. 이러면 참 대박인데.
응,
중간에 한번 쉬었다 가네. 야, 높네. 두 사람의 왕복이 이만 육천 원이면 괜찮다.
응.
가지는 않다.
하, 참. 과학이라는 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걸 안 찍으려고 했는데
음, 나는 찍어놨다 나중에 뭐 하면 되지. 편집을 좀 배워서.
편집을 배워서. 와, 안에 덥구나. 이 문을 열어놔도.
에어컨이 없으니.
옆에, 옆에 뚫렸잖아.
들렸나?
<laughs>
헐.
일로 요 이래서 올라가네 이렇게. 아이고, 완전히 진짜 가까이 가는 만큼 고행길이네.
이래 번호가 많은 긴급 상황이 되면 이 번호가 눌러지겠나? 공오삼 구팔이 공오이칠.
일일구 하면 되나? 일일구.
그러니까 이래 많은데 어떻게 긴급 이, 이 전화로 연락이 가능하노?
저거 밑에 자기들 밑에 그 사무실 그 얘기하는 거겠지. 아, 여기서 이제 완, 완전 이제 완전 고반이네.
어머나 어머나
야, 여기서가 이제 진짜 진정 고반이구나.
어머나 어머나.
이걸 올라가야 되네.
와우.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스무스하게.
산에 상수리 나무가 참 많네. 도토리가.
야, 이, 이 나, 바위가 이, 와.
괜찮겠나?
높다 얘.
팔백이십 미터인데 그러면 이 정도는 깔끔하게 나와줘야지.
오, 높다 높다. 와, 진짜 높네.
불타오르네. 야, 그래도 나무가 그래도 자, 자기들끼리 어떻게 햇빛을 받고 자라려고 촘촘하게 이렇게 빽빽하게 그래도 다 올라왔네.
와, 참 진짜 적응 안 되네. 음, 새소리 좋다. 와, 긴장되네.
와이어다, 와이어.
그러니까 이거에 몸을 싣고 있으니까 오로지.
자, 정상입니다.
와, 오,
쭉, 자, 정상까지 쭉 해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한번 돌려봅시다. 어우야, 어이구 부시라, 어이구 부시라, 어이구 부시라.
아, 제 직원이네.
<laughs>